1번. 한국 신문 3개를 말해보세요. 정답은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입니다. 2번. 아기가 태어나 출생신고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정답은 행정복지센터에 가야 합니다. 3번. 남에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누구에게 가서 말하겠습니까? 정답은 법원에 호소하겠습니다. 4번. 신라 화랑의 우두머리였으며 신라가 백제와 고구려를 정복하고 당나라군을 격퇴하며 삼국 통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한 신라의 장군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김유신 장군입니다. 5번. 개인 간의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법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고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소송입니다.
6번. 현충일에는 국기를 게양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국기를 게양해야 할까요? 정답은 깃봉에서 깃면의 세로 길이만큼 내려서 조기로 게양합니다. 7번. 중요한 사건이나 화제를 종이로 보여주는 것으로 일요일을 제외하고는 거의 매일 발행되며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한국일보 등과 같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제, 스포츠 등에 대한 정보를 담고 광고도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신문입니다. 8번. 버스나 지하철에서 노약자나 임신부가 힘들게 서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자리를 양보해줘야 합니다. 9번. 명절에 입는 우리나라 고유의 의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복입니다. 10번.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피해를 상징하는 상징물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리고 올바른 역사인식을 확립하기 위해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 처음 설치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평화의 소녀상입니다. 11번. 남편이나 아내의 형제자매의 아이들 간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사촌이라고 합니다.
12번. 아이가 태어난 후 1개월 이내이면 출생지 관할 구청, 읍사무소, 면사무소 또는 동주민센터에 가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정답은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다. 13번. 모든 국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여 국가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14번. 공중의 맨 줄 위에서 재미있는 이야기와 춤, 노래, 곡예를 섞어가며 갖가지 재주를 보여주는 전통예술로 2011년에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줄타기입니다. 15번. 대한민국 지폐 5만원권에 등장하는 인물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시, 글씨, 그림에 능하였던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여류예술가 신사임당입니다. 16번. 한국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정답은 훈민정음, 조선왕조실록, 난중일기, 일성록 등이 있습니다. 17번. 법무부 소속으로 범죄의 수사 및 공소권의 행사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중앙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검찰청입니다. 18번. 설에 차례를 마치고 부모님과 친척 어른들에게 큰절로 새해 첫 인사를 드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3배입니다. 1번. 환경 보전 및 오염 방지 등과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환경부입니다. 2번. 자동차를 운전할 때 사고로 발생하는 충격으로부터 사람을 보호하기 위하여 몸을 좌석에 고정시키는 띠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안전벨트입니다. 3번. 세계기록유산이란 무엇입니까? 정답은 역사서나 문서책 등 전세계의 귀중한 기록물을 말합니다. 4번. 시나 군을 단위로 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의 학교 교육이나 지방자치단체의 교육, 학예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교육청입니다. 5번. 유명한 한국의 방송사 3개 이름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KBS, SBS, MBC입니다.
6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세 이상입니까? 정답은 만 25살 이상입니다. 7번. 이순신 장군이 일본을 물리치기 위해 만든 세계 최초의 철갑선으로 임진왜란 때 조선의 바다를 지킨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거북선입니다. 8번. 아내와 남편이 모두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정답은 맞벌이 부부입니다. 9번. 조선 전기 세종 때 과학기술 발전에 큰 공을 세운 과학자로 앙부일구, 혼천의, 자격루 등 위대한 발명품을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장영실입니다. 10번. 법원 이외에 이민자나 외국인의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권리를 보호해주는 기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답은 주민자치센터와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11번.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교통비를 현금이나 동전으로 결제합니다. 그 외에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교통카드입니다. 12번. 북한과 중국의 경계에 있는 산으로 제일 높은 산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백두산입니다. 13번. 범죄의 혐의가 있다고 조사를 받고 있지만 아직 기소가 되지 않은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피의자입니다. 14번. 집주인에게 매달 일정한 돈을 내고 집이나 방을 빌려 쓰는 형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월세입니다. 15번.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어떤 집에서 살았습니까? 정답은 한옥입니다. 16번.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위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사당으로 세계유산으로 지정받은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종묘입니다. 17번. 상품에 표시된 가격대로 거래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정찰제입니다. 18번. 광개토대왕 때 한강 유역까지 영토를 확장시켜 한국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며 전성기를 맞이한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정답은 고구려입니다.
19번. 17세기 후반부터 조선 말기까지 실생활의 향상과 사회제도의 개선을 이루고자 한 학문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실학입니다. 1번. 대한민국의 국적에 관련한 법으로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한 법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국적법입니다. 2번. 나쁜 일을 물리치고 좋은 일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부럼 깨물기, 더위 팔기, 줄다리기, 다리밟기, 고싸움, 돌싸움 등의 전통놀이를 하는 명절을 무엇입니까? 정답은 정월 대보름입니다. 3번. 담당하는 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4번. 1980년 5월 18일에 일어난 민주화운동의 주된 장소가 되었던 도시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광주입니다. 5번. 국가의 통치조직과 운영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최고기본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헌법입니다. 6번. 한국휴전협정에 의해서 설치된 한반도 휴전선에서 각각 2km씩 총 4km 폭의 무장이 금지된 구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비무장지대입니다. 7번. 나라가 침략을 당했을 때 국민으로서 이행해야 하는 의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방의 의무입니다. 8번. 근로의 의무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자신의 능력 범위 내에서 정당한 근로를 해야 할 의무입니다.
9번. 투표하는 날에 어떤 사람이 만 21세 되는 남성만 투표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투표 연령 기준에 어긋나고 성차별적인 이 주장은 선거의 4대 원칙 중 두 가지 선거 원칙에 위배됩니다. 그 두 가지 선거 원칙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보통선거와 평등선거입니다. 10번. 대한민국의 5원짜리 동전에 인쇄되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거북선입니다. 11번. 여성의 사회참여 확대와 권익 증진을 중심으로 여성 권익, 청소년, 가족과 관련한 정책, 청소년, 아동복지 등 다양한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여성가족부입니다.
12번. 공공주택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갈등과 분쟁이 이웃사이센터에서 해결 안 되는 경우 해결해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환경분쟁조정위원회입니다. 13번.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 전염병의 예방, 관리 및 진료, 각종 질병검사, 산모와 신생아 진간관리를 위해 일반 병원보다 진료비를 싸게 국가가 운영하는 공공보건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보건소입니다. 14번. 10월 9일 한글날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15번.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1443년에 세종대왕이 창제하고 1446년에 반포한 우리나라 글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훈민정음입니다. 16번. 낳으시고 길러주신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고 카네이션과 선물을 드리며 어르신을 공경하는 마음을 키우기 위하여 제정된 기념일로 매년 5월 8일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어버이날입니다. 17번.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급여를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지급해 이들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활을 돕고자 실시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18번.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수단의 교통요금을 지불할 때 주로 사용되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교통카드입니다.